네, 답답한 어느 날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싶어 핸드폰을 열고 누군가를 찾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데 수백 명의 이름이 저장된 핸드폰이지만 정작 전화를 해야 할 사람을 찾지 못하고 휴대폰을 닫아보신 경험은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힐링 성남 이연순입니다. 오늘 함께 볼 그림책은 그럴 때 함께 같이 보면 좋을 책 김유강 작가의 마음여행입니다. 네, 이 책은 특별한 분이 추천을 해주신 책인데요. 남궁기순 작가가 이 책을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남궁기순 작가는 저서로 엄마를 위한 그림책 인문학이라는 걸 쓰셨는데요. 엄마를 위한 그림책 인문학, 네, 꼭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네, 이 책은 육아 그리고 관계, 나다움을 찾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그런 책입니다. 제가 잠깐 갖고 왔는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책은 이 책입니다. 네, 표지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이 책 안에서 이 작가가 그 그림책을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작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림책을 제대로 읽으면 엄마의 삶에 통찰이 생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그림책 연구가가 엄선한 21권의 그림책과 21개의 성장 키워드, 105개, 예, 105가지의 질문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더 읽어보면 좋을 어른책 21권도 수록이 되어 있는데요. 혹시 엄마를 위한 그림책 인문학 여러분 관심 있으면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책은 이 작가가 이렇게 이제 추천을 해주셨어요. 엄마의 일상이 풍요로워지는 여정, 아이와 나를 발견한 탐구. 아, 네, 이 책에 있는 내용이네요. 이렇게 이제 저한테 <laughs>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읽고 있는데, 엄마의 일상이 풍요로워지는 여정, 아이와 나를 발견하는 그림책 탐구, 엄마로 살면서 생각해 볼 것들이 많은, 네, 사유하는 것, 그리고 엄마를 위한 다독임, 네, 치유 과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성장하는 엄마를 위한 깨달음, 통찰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들 중에서 오늘 추천한 책은 마음을 지키는 것이 왜 중요할까라는 질문을 던지는, 네, 그런 책입니다. 남궁기순 작가의 추천에 말해서 여행은 우리에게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줍니다. 가족이나 친구 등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의 여행은 서로의 속마음까지 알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며 또 나의 내면을 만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준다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기는 참 쉽지 않는데요. 그래서 오늘 추천하는 마음 여행을 통해서 스스로의 내면을 잘 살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한다고 남겨주셨습니다. 그러면 그림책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그림책은 금방 말씀드렸듯이 김유강 작가의 마음여행입니다. 2020년에 나온 책이니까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네요. 네, 제가 그림책을 가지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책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데 제가 <laughs> 책꽂이에 꽂아놓은 책을 제가 찾을 수가 없어서 오늘 그냥 왔습니다. 아마 어느 곳에 꽂혀 있겠죠. 네, 우리의 키가 자라나듯 우리의 몸이 자라나듯 우리의 마음도 자라납니다. 그렇죠. 네, 우리는 하루하루 그 마음을 가꾸며 살고 있죠. 어느 날 그 마음이 사라졌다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네, 잃어버린 나의 마음을 찾아 떠나는 마음 여행. 힘들지만 유쾌한 여행을 통해서 성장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해주는 그런 책입니다. 마음 여행은 아이들과 어른 모두가 즐겁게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책입니다. 네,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마음이라는 것을 가지게 되는데요. 눈에 보이지도 않고 형체도 없는 이것은 내 몸 어딘가에 살포시 자리 잡아서 하루하루를 나를 이끌어가죠. 때로는 나를 슬프게도 하고요. 때로는 나를 기쁘게도 합니다. 그리고 의지를 불태우는 날도 있고요. 의지에 꺾여서 조금 우울한 그런 날도 있습니다. 네, 가끔 우리의 인생을 들었다 놨다 좌지우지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마음은 각자의 마음, 각자에게 다 속해 있는 거죠. 네, 이 마음이 우리 모두가 얼굴이 다르듯이 모두 다 다릅니다. 형체가 있다면 우리 얼굴로 그것이 나타나지 않을까요? <laughs> 네. 아, 마음이 얼굴로 나타난다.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포커페이스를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마음이, 그 감정이 아마 얼굴에 많이 나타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는 똑같은 마음을 갖도록 강요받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누구나 다 같이 행복해라, 기뻐해라. 예, 이렇게 강요를 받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비슷한 생활을 하고 또 그로 인해서 비슷하게 생각을 하니까요. 그쵸? <laughs> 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무럭무럭 개성 있게 자라나야 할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네. 틀에 박힌 그런 그 틀 안에서 자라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마음의 주인이 되어서, 네, 주인이 되어서 우리의 마음을 자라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책은 어느 날 마음이 도망을 갑니다. 네, 마음이 도망을 가요. <laughs> 네, 마음이 달아나 버린 어느 날 뻥 뚫리고 공허하고 허전한 그런 것을 경험하게 되는 그 주인공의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이 되어야 될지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눈을 감으면 이유 없이 눈물도 흐르죠. 그래서 이곳이 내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곳에서 어쩌면 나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게 필요할까요? 이럴 때? 네, 용기가 필요하죠. 마음을 찾아 나설 용기. 네, 이 책의 주인공은 그렇게 용기를 내어서 마음을 찾아 나섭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세하게 한번 책의 내용을 좀 들여다볼까요? 네, 책의 내용을 잠깐만 제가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책은 마음을 찾아가는 그런 여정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여정이 굉장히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칫 어쩌면 무거워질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을 작가가 특유의 감성으로 위트 있게, 네, 그리고 즐겁게 표현을 해놓았습니다. 꿈에 대해서 고민하는 아이들과 어른들이 함께 보면 좋은 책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마음여행의 주인공은 어느 날 마음을 잃어버립니다. 마음을 잃어버린 날은 특별한 날도 아니에요. 평소와 다름없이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멍하니 하늘을 쳐다보는 그런 날이었어요. 엄청난 그러한 사건을 겪거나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도 아닌데 평소와 같이 버스 정류장에서 그냥 멍하니 하늘을 쳐다보는 그런 날 갑자기 마음이 없어졌습니다. 갑자기 가슴이 간질간질 하더니 동그란 마음의 조각이 바닥으로 뚝 떨어지죠. 툭 하고 떨어지는데 얼른 마음 조각을 주워서 뻥 뚫린 가슴에 끼워 넣으려고 손을 내밀었지만 이미 마음은 동그란 공처럼 대굴대굴 굴러가고 말았어요.
그날부터 주인공은 이른바 산무 증상에 시달리게 됩니다. 산무, 네, 세 가지가 없다라고 하는데요. 네, 이 산무는 마음을 잃어버린 여러분들이라면 아마 공감을 하고 있을 만한 그런 증상입니다. 어떤 증상인지 궁금하시죠? 네, 제가 한번 <laughs> 산무, 네, 말씀드려볼게요. 증상이 어떤 증상이냐면 첫 번째 증상은요. 갖고 싶은 것이 없어졌습니다. 네, 이게 이제 없어지는 거죠. 산무예요. 두 번째 증상은 하고 싶은 것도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세 번째 증상은 되고 싶은 것도 없어져 버렸어요. 네, 이렇게 산무 증상이 나타납니다. 네, 이럴 때 여러분 혹시 있지 않나요? 저도 어느 날 갑자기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그리고 네, 갖고 싶은 것도 없고, 그리고 무엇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도 없어지는 그런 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이 책을 보면 여러분들도 아마 이렇게 맞아 맞아, 이게 꼭 내 이야기인데 지금 나는 이렇게 이런 상태인데 어떻게 알았지? 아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가슴이 뻥 뚫린 이런 날 산무 증상이 나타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인공은 책에서 주인공이 한동안 어두운 방에서 그냥 가만히 누워 있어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그 누워있던 것 자리를 털고 벌떡 일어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등산 모자에 배낭까지 야무지게 메고 짐을 챙겨서 이렇게 결심을 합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어. 마음을 찾을 거야. 네, 드디어 마음을 찾으러 배낭을 메고 나섭니다. 이 책의 표지에 보면 여자아이가, 네, 주인공이 마음을, 네, 찾기 위해서 커다란 배낭을 메고 등산 모자를 쓴 모습을 거기 책 표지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주인공은 마음 여행을 시작하죠. 어떤 날은 비를 쫄딱 맞기도 하고요. 타들어가는 햇볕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마음을 찾기 위한 여행은 그런 것들을 모두 견딜 수 있게 만들어주죠. 이 마음 여행을 떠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요. 끝없이 밀려오는 외로움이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혼자는 못 찾아, 혼자는 하기가 너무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고 포기하려고 했을 때 바로 눈앞에 마음 언덕이 나타나죠. 네.
마음 언덕은 도망 나온 마음들이 쌓여있는 그런 언덕인데요. 그 언덕에서 주인공은 마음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laughs> 네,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내 마음이라는 게 신기하게도 나만 알 수 있는 묘한 그런 끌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쉽게 찾을 수 있었는데 얼른 마음을 찾아서 내 구멍난 마음, 내 몸속에 마음 조각을 넣었더니 어머나 어떡해요. 헐렁헐렁 마음이 맞지 않아요. 그래서 주인공은 어떡하지? 내가 너무 늦게 왔나? 그래서 이렇게 쪼그라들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덩그러니 비어버린 텅 빈 가슴을 잡고 이렇게 울음을 터뜨립니다. 이게 뭐야? 마음이 쪼그라들었잖아. 아, 내가 너무 늦게 왔나 봐. 예, 이렇게 펑펑 울고 네, 있을 때 바로 그때 목소리가 들려와요. 어떻게 들려오냐면 그렇게 슬퍼하지 마. 네 마음이 작아진 거니까. 네 마음 자리가 커진 거야. 네, 슬퍼하지 않아도 돼. 네 마음이 작아진 게 아니고 네 마음 자리가 커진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마음 자리가 커졌다? 어떻게 커졌을까요? 네, 두려움을 지날 때 조금, 그리고 고단함을 지날 때 조금, 이렇게 조금 조금씩 커지는 거죠. 마음을 찾아서 여행을 떠난 그때부터 이 주인공의 마음자리, 텅 비어있던 마음자리가 조금씩 조금씩 자라난 거죠. 새로운 씨앗을 심을 수 있을 만큼의 넉넉한 공간이 새로 생긴 겁니다. 네, 여러분, 어느 날 문득 잃어버린 기분이, 마음을 잃어버린 기분이 들었을 때 무엇이죠? 산모 증상이 나타날 때, 네, 여러분도 마음 여행을 한번 떠나보시면 어떨까요? 외롭고 외로운 게 좀 참기는 어려웠지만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그런 것들을 견디면서 마음 여행을 떠났을 때 마음 자리가 차츰차츰 커졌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저도 이렇게 마음 여행을 떠나서 마음 자리를 좀 키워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댓글 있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네, 댓글 지금 올라왔는데요. 마음을 시각화한 책이라니 정말 궁금해요. 네, 라울림 모나미님 감사합니다. 라디오 여행님, 마음이 도망을 가다니. <laughs> 네, 유유. 네, 마음이 도망을 가다니 정말 너무 아쉽네요. 네, 모나미님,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아직 있는 것 있대요. 네, 있는 거 보면 마음이 아직까지는 네, 그대로 있죠. <laughs> 이런 산모 증상이 언제 나타나는지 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댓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시간이 얼마 없네요. <laughs> 두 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도 열심히 힘차게 달려왔는데 나머지 두 번, 네, 두 번, 다음 주와 그 다음 주 두 번의 시간 여러분 알차게 방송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진행의 라울림 이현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WSNB 원더풀 성남.